산중 호걸이라 하는 호랑님의 생일날이 되어 각색 짐승 공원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 토끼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시입니다. 저는 사실 여기 와서 산중호걸이라는 노래를 지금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유명한 노래라고. 일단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소원을 빌고 촛불 한번 꺼볼까요? 네, 그럼 한번 소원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우와.
생일 축하해.
아니, 야, 아니, 이렇게, 아니.
원래 방송할 때 주려고 했던 거 아닌데.
아, 뭐야.
생일 축하해. 좀 이따 봐.
자기야, 자기야.
이따 봐.
아, 뭐야. 아, 뭐야. 아, 디노야! 진짜 뭐 하는 거야! 바로 까볼까? 이게 뭐야, 이게. 터프했어, 방금. 그죠? 아, 우리 막내. 다 컸네, 다 컸어. 심쿵했다, 심쿵했어. 잠깐만, 편집. 와. 호시 형, 이제야 선물을 주네. 내가 자주 말하지만 정말 든든하고 응원해줘서 고마워. 형을 처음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멋있고 많이 아껴. 무슨 일이 생기든 아프지 말고 형이 행복한 삶을 보냈으면 좋겠어. 정말 곁에 형이 있다는 게 참 고맙고 감사해. 사랑한다, 호시 형. 하, 고마워, 디노야. 아, 진짜. 하. 아니, 감동인데? 아, 내가 디노한테 작년 생일 내가 못 챙겨줬고 재작년 생일인가? 슬리퍼를 이제 선물해줬었는데, 내가 장난으로 이제 작년에 디노야 형은 아무것도 없네? 이제 장난으로 이렇게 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퍼프팀 브이앱 때 맞아요. 제가 좀 쪼잔해 보일 수 있는데 작년에 제가 이제 디노한테 선물을 이제 줬잖아요.
그쵸.
작년이가 재작년에 네. 돌아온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그거 작년이니까 이제 올해가 남아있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생일 선물 줄 때까지 안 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밥이라도 먹었어요.
더한 걸로 해줄 거예요.
알겠어요. 디노가 선물 안 줬다고 했었는데, 아, 오늘 이렇게 감동을, 와. 저 사실 이제 진짜 어떤 생일 선물보다도 그냥 멤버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참 좋은데, 네, 그냥 이렇게 또 선물을 또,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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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아이. <laughs> 아이, 디노야, 아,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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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게? 하, 샌들이네요, 샌들. 바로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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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약간 이 비율이 좀 안 좋게 나오잖아. 약간 이렇게 하면 비율 저렇게 나나? 좀 다리가 안 나오네. 오! 오, 디노야! 아, 우리 막내 정말 어떡하면 좋지? 하, 진짜 아주 그냥 올 여름 다 보냈네. 아, 디노 flex. 아, 디노야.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아, 진짜 이 감동. 아, 여러분, 형 어떡하라고 진짜. 아, 정말 진짜 방송 어떡하. 아, 진짜. 아, 진짜. 아, 우리 디노가 선물을, 아, 진짜. 그 산중호걸 그 노래를 진짜로 처음 들어봤는데 노래가 딱 제 노래네요. 진짜 방금 처음 들었어요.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3일 뒤면 새 앨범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벌써 하이라이트 메들리도 공개되고, 헉, 오늘 밤 뭐가 공개되려나? 모르겠지만 같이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한번 제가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이라이트 저희 이번 앨범 좋은 것 같죠? 노래. 그렇구나. <laughs> 자, 그럼 제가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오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에게 모두 주겠다고. Anyone, anyone.
그곳에서도 난 너라고 말해. 아, 너무 좋아. 너의 모든 세포들이 다 자유원의 자연스러운 템포로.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같은 마음으로. 어? 벌써 끝이네요. 너무 노래가 다 좋은 것 같아요. 댓글에 아까 디노 편지에 그 글 안 써져 있는 거 아니었냐고 하는데 이게 써져 있거든요. 디노가 진짜 직접 편지 써준 거예요. 여러분 진짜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축하해주시고 홍보도 되게 많이 해주시는 거 막 봤어요. 너무너무 고맙고 참 제가 뭐라고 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요즘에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케이크를 참 잘해주는 회사라고 들었어요. 플레디스가. 아, 닮았나요? 그러면은 이 케이크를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멤버 12명이 어저께 12시 되자마자 위버스에 와서 축하해줬다고 그때 비하인드가 좀 있었거든요. 스케줄이 그때 끝났어요. 다 같이. <laughs> 어저께 그렇게 해가지고. 네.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맛일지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과연 이 주황색은 무슨 맛일까요? 아, 제 머리색이 또 어? 아니?
응? 아니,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진정한 호랑이가 되겠네 이거. 저 내일 주황색으로 염색할게요. 염색 좀 잡아주세요. 농담이고. 자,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디서부터 썰어야 될까요? 야, 이거 약간 썰기도, 이게 무슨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얘는 한번. 아, 너무 잔인한가? 귀. 아, 귀도 애매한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발도 너무 애매해. 발바닥이 너무 귀여워. 이거 어디서부터 먹어야 되지? 뒤통수? 아, 근데 이거 안 먹으면 또 꼬리? 색깔은 주황색인데 생크림 맛이 나네요, 여러분. 오, 야, 안엔 초코네. 아, 야, 이 치즈 맛이다. 치즈 맛, 그죠? 치즈 맛인데? 아닌가? 안에는 초코 맛입니다. 초코 맛입니다. 맛있다, 이거. 약간 진짜 치즈 맛? 치즈 맛도 나는데 되게 시원한? 아, 근데 이거 생크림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몸에 안 좋은데. 이렇게 자르는 것보다는 좀 덜 잔인하니까. 앞에는 완전 생크림이네. 뒤통수가 완전 케이크고. 아, 이거 진짜 기술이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야, 맛있네 이거. 야, 정말 기술이다. 야, 참. 야, 정말 맛있네요. 집에 고춧가루 있죠? 혹시 옛날에 집에서 케이크랑 김치랑 먹어봤다. <laughs> 먹어봤어요? 먹어봤습니까, 여러분? 라스트 한 입만 먹고 케이크는 그만 먹어야겠어. 저 혹시 그 산중호걸 계속 틀어줄 수 있어요? 좀 뻘쭘해가지고. 진짜 마지막 이렇게 틀어줘. 머리를 약간 이런 이 색깔로 하니까 조금 더 호랑이 같은 느낌이 좀 더 나는 것 같네요.
공원에 모여 그중
저희가 이번에 <clears throat> Your Choice 앨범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 올해 이 Power of Love이라는 주제잖아요. 사랑의 힘. 작년에는 저희가 청춘들을 응원하는 그런 앨범이었다면 이번에는 그 사랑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가 그 사랑이란 게 참, 아까 저희가 인터뷰하면서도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laughs> 그 사랑이 어릴 때는 그냥 누구를 좋아하는 것만 사랑인 줄 알았어요, 저희는. 근데 이제 그 사랑이라는 게 슬픔도 사랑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고 너무 아끼기 때문에 그 슬픔이 생기는 거고, 그 슬픔도 사랑이고, 그러니까 뭔가 멤버들 간에 그런 신뢰와 우정이 쌓인 그런 사랑도 있고, 연인과의 사랑도 있고, 가족과의 사랑도 있고, 되게 다양한 형태의 사랑이 있잖아요. 저희는 그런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알고 많은 분들에게 이런 좋은 메시지를, 이 사랑의 힘에 대한 얘기를 올해 풀어나갈 계획이고, 지금 저희 세븐틴이 느끼는 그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이번 타이틀곡 Ready to Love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번 노래 진짜 좋고 많이 고민해서 나온 앨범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긴 지금 연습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브이앱을 통해서 제가 하이브 투어를 시켜드릴 예정인데요. 자, 한번. <laughs> 네, 그럼 되게 좋아요. 아니. <laughs> 네, 여러분, 근데 제가 또 이제 또 컴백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또 연습이랑 다음 여기서 뭐 여러 가지 미팅이랑 할 게 있어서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진짜 오래 하고 싶은데 댓글 좀 읽어볼까요? 아, 저도 시간만 있었으면 진짜 하고 싶은데. 아, 여러분, 제가 사실 오늘 시간이 지금 이 중간 텀밖에 없어가지고 25분에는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일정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시고 항상 제가 용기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생일 전부터 계속 축하해주시고 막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오늘도 이렇게 너무 많이 축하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캐럿분들이 저를 더 진짜 좋은 올바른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 계속 계속 보답하고 싶고, 무대로든 좋은 음악으로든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지금 몇 분이 지금 보고 계시죠? 네? 네? 70만 명? 70만 명이나봐요. 여러분 제 생일을 이렇게 많이 축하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구나. 이거. 아, 참. 숫자가 너무 조금해서 안 보여. 아, 오늘 미역국 먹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여러분 제가 미역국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아니, 오늘 저기 아침에 이제 스케줄을 갔는데 거기 미역국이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아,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네, 여러분들, 많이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2021년 6월 15일이고요. 네. 아, 오늘 아침에 비가 조금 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도 다시 맑아져서 참 다행이고, 우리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고, 앞으로 한 3일 후, 네, 저희 새 앨범 정말 공들여 만든 새 앨범이 나옵니다. 진짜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